자, 상대속도 이론에 대해서 알려줄게. 상대속도 이론이 뭐냐면, 자, 철수가 여기서 십 미터 per sec로 가고 있대. 일 초에 십 미터씩 달리는데, 영희는 여기서부터 일 초에 오 미터씩 달릴 수 있대요. 그죠? 네, 철수보다 영희가 이십 미터 앞서 있대. 지금 이십 미터 앞서 있대. 그러면 뒤에 있는 애가 앞에 있는 애보다 빠르면 어때? 점점 따라잡히겠죠? 따라잡히지. 그지? 둘이 만약 속도가 똑같았다면 뭐 따라잡히지도 멀어지지도 않을 거고, 맞지? 뒤에 있는 애가 빠르면 따라잡히고 앞에 있는 애가 빠르면 어떻게 될까? 점점 더 멀어지겠죠. 맞아요? 지금 철수가, 뒤에 있는 철수가 빠르니까 따라잡힐 거야. 근데 이십 미터를 따라잡아야 돼. 몇 초나 걸릴까요? 사 초면 됩니다. 사 초. 왜 사 초일까? 일 초마다 사실 오 미터씩 따라잡힙니다. 왜 오 미터씩 따라잡혀? 일 초에 철수는 몇 미터를 가? 십 미터를 가겠지. 맞아요? 어, 실제로 십 미터는 여기 절반이니까 여기까지 가겠죠. 그, 그 일 초 동안 영희는 어디까지 가? 오 미터를 가 있겠죠. 그래 안 그래? 그럼 지금 이제 십 미터 따라, 십 미터 가고 오 미터 갔으니까 철수가 영희보다 몇 미터를 더 가? 오 미터를 더 가. 그럼 철수가 영희를 오 미터 따라잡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일 초에 얼마씩 따라잡는다? 오 미터, 오 미터씩. 왜? 둘의 속도 차이가 얼마니까? 오니까 일 초마다 속도 차이만큼 따라잡는 거야. 이해했습니까? 그럼 이십 미터는 몇 초면 따라잡을까요? 일 초에 속도 차이 오만큼 따라잡으니까 이십 미터는 사 초면 따라잡는다는 거지. 이걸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식으로 한번 적어보자고. 식으로. 어떻게 적냐면 따상시라 부르거든요. 선생님은. 뭐라 한다? 따상시. 따라잡아야 할 거리 이십 미터는 상대속도 얼마에? 상대속도 오. 상대속도라는 건 속도 차이를 말하는 거야. 따라잡아야 할 거리 이십 미터는 상대속도 오에 몇 초면 따라잡혀? 사 초면 따라잡힌다. 이렇게 식으로 쓰는 거죠. 이해했어요? 우리가 지금 머릿속으로 한 걸 식으로 적어보자면 따라잡아야 될 거리 또는 영희가 앞서 있는 거리, 유리한 거리죠. 이건 언제 따라잡힌다? 상대속도 오에 사 초면 따라잡힌다. 이렇게 식으로 쓰면 명확히 보인다. 알겠습니까? 이해했어요? 그럼 만약 이게 이십 미터가 아니라고 생각해볼게. 그리고 속도는 십오 그대로야. 이 상태에서 육 초 뒤에 따라잡힌다면 이렇게 알려줘. 몇 초 만에 따라잡히는지 알려줘. 육 초 뒤에 따라잡힌대. 그러면 영희가 유리했던 거리, 철수가 따라잡아야 했던 거리는 얼마입니까? 어, 삼십 미터다. 이제 생각이 되죠. 속도 차이가 오니까 아, 육 초면은 아마 삼십 미터를 따라잡아야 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 식을 어떻게 쓴다고? 따상시. 뭐라고요? 따상시.
따상시도 있고, 아, 만약 영희가 더 빨랐다면, 앞에 있는 애가 빨랐다면 어땠을까? 앞으로 점점 멀어지겠죠. 일 초에 얼마씩? 속도 차이만큼 멀어지겠지. 영희 속도가 십오였다면 십오와 십의 차이 오 미터씩 일 초마다 멀어지는 거야. 이해했어요? 그때는 식을 어떻게 쓸까요? 따상시가 아니고 멀상시 이렇게 씁니다. 멀어진 거리는 상대속도 오에 어, 걸린 시간만큼 더 멀어진다. 이해했어요? 그래서 따상시와 멀상시를 공부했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걸 언제 사용하냐? 빗면 위에 두 물체가 있을 때 사용해. 뭐라고? 빗면 위에 두 물체가 문제에 그려져 있다면 항상 상대속도 이론을 생각하는 거야. 이해했어요? 왜냐면 빗면 위에 물체끼리의 속도 차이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왜요? 같은 빗면이면 같은 가속도거든. 같은 빗면이면 같은 속도 변화를 겪는다 이거예요. 같은 빗면 위에 두 물체의 속도 차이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자, 지금 철수가 십이고 영희가 오야. 계속 십이고 계속 오겠지. 그지? 근데 얘네가 기울어진 빗면 위에 있었다면 철수가 뒤에 있고 영희가 앞에 있습니다. 지금 십이고 지금 속도가 오야. 근데 가속도가 빗면 가속도가 일이라고 치자. 그럼 일 초 뒤에는 십이 얼마가 돼 있어? 십일이 돼 있을 거고 오는 육이 돼 있겠죠. 그래도 속도 차이는 얼마입니까? 여전히 오죠. 십일이 십이가 됐다 쳐도 육이 칠이 될 테니까 속도 차이는 여전히 얼마야? 오야. 빗면 위의 두 물체는 속도 차이가 바뀌지 않는다. 상대속도 이론을 사용하기 최적화된 상태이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일 초에 얼마씩 따라잡아? 상대속도만큼 따라잡는다. 이해했습니까? 빗면 위의 두 물체의 속도 차이는 바뀌지 않고 일 초마다 속도 차이만큼, 상대 속도만큼 빠른 애가 느린 애를 따라잡는 그림이지. 네. 뒤에 있는 애가 빠르다면, 알겠어요? 앞에 있는 애가 빠르다면 빠른 애가 느린 애보다 점점 멀어지는 그림이고요. 이해했습니까? 그리고 처음 있던 거리 차이, 지금 이 이십 미터는 상대 속도분의 거리. 그러니까 상대 속도 오니까 이십이면 사 초에 따라잡힌다. 근데 이렇게 분수로 생각하지 말고 일자로 생각해보면 거리는, 처음 있던 거리는 상대 속도 곱하기보다 어떤 따라잡는 데 걸린 시간이다. 그래서 따상시 이렇게 기억하자고요. 따상시. 따라잡아야 될 거리는 상대 속도 곱하기보다 시간이다. 우리 육십삼 번 문제 이십삼 학년도 저번 수능 십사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수능 문제도 접근할 수 있어요. 해볼게. 그림 가는 빗면의 점 P에 가만히, 가만히 뭐 해야 돼? 동그라미 해야죠. 가만히 동그라미 하고 속도 얼마다? P에서 속도는 영이구나. A가 등가속도 운동한다. 당연히 빗면 위에 있으면 등가속도 운동하겠죠. 나는 가에서 A의 속력이 V가 되는 순간 그때 빗면을 내려오던 B가 P를 얼마의 속도로 지나더라? 이브이의 속도로 지나더라 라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이후 에이비는 각각 속력 브이에이, 브이비가 돼서 따라잡히는데 만나는데 그때 브이에이 대 브이비를 구해봐라. 이해했어요? 이해했습니까? 자, 시키는 대로 해보자고. A는 여기서 속도가 얼마였고 영이었고 지금 얼마야? V야, V.
처음 속도 영이었고요. 나중 속도 V입니다. 맞죠? 맞습니까? 그럼 따라잡, 지금, 지금, 지금 상대 속도는 얼마야? 이브이랑 V니까 속도 차이 얼마야? V죠, V. 자, 따라잡는 그림이니까 뭐라 쓴다? 따상시 이렇게 쓸 건데 상대 속도가 지금 얼마라고? V라고요. V. 맞습니까?
네.
상대 속도 V예요. 따라잡아야 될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의 거리죠. A가 언제까지? 속력이 V가 될 때까지 내려온 거리를 표현해 놔야겠지? 이해했어요? A가 속도가 영에서 V가 되는데 걸린 시간을 T라고 정해보자. T. 그러면 A가 내려온 거리는 얼마가 되게? 얼마가 될까요? 처음 속도 영이고 나중 속도 V야. 평균 속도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V야. 근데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시간이 얼마 걸렸다고? T 걸렸다고. 그럼 이분의 일 V로 T초 동안 간 거니까 이분의 일 브이티가 우리가 따라잡아야 될 거리 이분의 일 브이티가 되는 겁니다. 이해했어요?
네.
그리고 A가 속도 영에서 V까지 되는데 시간이 T 걸렸다면 이 빗면은 T초면 속력이 얼마 변하는? V 변하는 빗면이다 라고 쓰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이해했어요? 알겠습니까? T초면 속력이 V가 변하는 빗면인 거라고. 됐어요? 다 썼다. 따라잡아야 될 거리 이분의 일 브이티는 상대속도 얼마에? V에 몇 초면 따라잡혀? 이분의 일 T면 따라잡힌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이해했습니까?
네.
이해했어요? 그러면 T초면 V가 변하는 빗면에서 이분의 일 T 뒤에 따라잡힐 건데 이분의 일 T 뒤에는 속도가 얼마나 변해 있을까? 이분의 일 V가 변해 있겠죠. A든 B든. 이해했어요?
네.
지금 A의 속도는 V지만 이분의 일 T초 뒤에는 이분의 삼브이가 돼 있을 거고 지금 B의 속도는 이브이지만 이분의 일 T초 뒤에는 이분의 일 V만큼 변해 이분의 오브이가 될 겁니다. 답은 삼분의 이분의 삼분의 이분의 오에서 삼분의 오, 삼대 오, 사 번입니다. 할 수 있겠어요? 이해합니까? 뭘 이용했죠? 따상시를 썼지, 따상시를. 따상시를 쓰고 우리가 한 건 뭐밖에 없어? 시간 정해서 따라잡아야 될 거리를 문자로 표현한 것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A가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걸린 시간을 T로 정하면 평균속도 이분의 일 V로 T초 동안 내려왔으니까 이분의 일 브이티가 에이비 사이 거리, 따라잡아야 될 거리 이분의 일 브이티가 된다고. 근데 상대속도는 V니까 이분의 일 T초면 따라잡힐 거라고요. 근데 T초면 V가 변하는 빗면이었으니까 이분의 일 T초면 이분의 일 V씩 변할 거다. 그럼 지금 속력 V인 A는 이분의 삼브이가 될 거고 지금 속력 이브이인 B는 이분의 오브이의 속도가 되겠죠. 그래서 브이에이는 이분의 삼, 브이비는 이분의 오로 답은 사 번이다. 할 수 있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상대속도 이론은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못 풀었던 구 번 문제를 다시 한번 봐보자. 개념 완성 테스트 구 번 문제를 다시 한번 봐보면 그림에 빗면 위에 몇 가지 물체가 있어? 두 가지 물체가 있지? 그럼 이건 뭐로 푸는 거다? 상대속도 이론을 이용해서 푸는 거다. 알겠습니까? 이해했어요? 문제를 읽어보자. 빗면을 따라 운동하는 물체 A가 점 P를 브이 제로의 속력으로 지나는 순간 점 Q의 물체 B를 가만히 놓는다. 가만히에 동그라미 속도 얼마? 영. A의 속도가 브이 제로래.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를 우리가 정해야 되죠. 근데 여기서 센스 있게 A의 속도를 마이너스 브이 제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올라가는 속도를 뭐라는 거야? 마이너스라고 얘기한 거야. 왜 내가 마이너스 브이 제로라고 얘기했을까요? 왜일까? B는 처음에 속도 영이지. 근데 이제부터 어때? 내려갈 거 아니에요? 맞죠?
네.
맞니? 그럼 내려가는데 처음부터 마이너스로 쭉쭉 가면 그럼 그렇잖아. 처음 속도 영에서 이제부터 마이너스로 간다? 그럼 생각하기 어렵겠죠? 처음에 영이면 처음 운동 방향이 왼쪽이면 아래쪽이면 아래쪽을 플러스로 잡는 게 좋겠죠? 그래서 B가 속도가 플러스가 될 수 있도록 A에 올라가는 속도를 마이너스 브이 제로 이렇게 표현하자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했어? 됐니 정우야? 마저 읽어보면 A와 B는 B를 놓은 순간부터 등가속도 운동하여 T초 뒤에 만난다. 지금 누가 빠른지 알겠어? A가 빨라, B가 빨라? 둘이 만난대. 따라잡힌다는 얘기거든. 누가 빠른 거야? A야, B야? B가 빠른 거지. 얼마만큼 빠른 거야? 마이너스 브이 제로 영이면? 얼마만큼 빠르게?
브이 제로만큼 빠르게.
브이 제로만큼 빠른 거지. 내려가는 속도로 따졌을 때는 B가 빠른 거야. 얼마만큼? 브이 제로만큼 빠른 거야. 브이 제로만큼. 이해했어요?
네.
이해했어? 지금 우리는 등가, 아, 상대속도 이론 따상시를 쓸 계획인데 상대속도가 얼마다? 지금? 누가 빠르다? B가 얼마만큼 빠르다? 뒤에 있는 B가 브이 제로만큼 빠르다 이겁니다. 됐어요?
네.
됐습니까? 시간 얼마면 따라잡힌대? T초면 따라잡힌대. 따라잡는데 걸린 시간이 얼마래? T초래. 그럼 따라잡아야 될 거리는 얼만 거야? 브이 제로 T인 거죠. P와 Q 사이 거리는 얼만 거야? 브이 제로 T인 거지.
네.
이게 따라잡아야 될 거리 아니에요? 이해했습니까?
네.
됐어요? 그럼 기역 피큐 사이 거리는 얼마다?
브이 제로 T.
브이 제로 T다. 풀었네? 풀었지?
네.
풀었잖아. 그지?
네.
자, B가 A와 B가 만날 때, 그러니까 T초 뒤에 B의 속력이 얼마가 돼 있대? 영에서 얼마가 돼 있을 거대?
삼 브이 제로.
어, 플러스 삼 브이 제로가 돼 있을 거래. 얼마 변했어? T초 만에?
삼 브이 제로.
삼 브이 제로 변하는 빗면인 거예요. 이해했죠?
네.
그러면 A도 삼 브이 제로 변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얼마가 될까? 마이너스 브이 제로가?
이 브이 제로.
그치. 플러스 이 브이 제로가 돼 있겠지. 이해했습니까? 이해돼요? T초면 삼 브이 제로 변한 빗면에서 B가 영에서 삼 브이 제로 됐다면 A는 마이너스 브이 제로에서 플러스 이 브이 제로로 삼 브이 제로 변했을 거다. 이해했습니까?
네.
디귿 T초 뒤에 A 속력은 브이 제로이다. 틀렸죠? 얼마예요? 이 브이 제로라고 해야지. 방금 구했잖아, 그치?
네.
자, 니은 A가 최고점에 도달한 순간 밑줄. 지금 최고점에서는 속도 얼마, 항상 얼마라고?
영.
영. 왜? 최고점이라는 건 올라갔다가 이제 그만 내려오겠다는 얘기거든. 속도의 방향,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얘기거든. 속도의 부호가 바뀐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까? 마이너스와 플러스로 바뀐다는 얘기잖아. 그럼 영을 지나야 된다고. 최고점에서의 속력은 얼마야?
영.
영이야. 지금 얼만데? 마이너스 브이 제로인데. 그럼 얼마나 변해야 돼?
브이 제로.
브이 제로나 변해야죠. 근데 T초면 삼 브이 제로가 변하는 빗면에서 브이 제로가 변한다는 건 시간이 얼마나 흘렀다?
삼분의 T초.
삼분의 일 티 흘렀다 이겁니다. 아, 삼분의 일 T초 뒤에는 A와 B 사이 거리가 얼마일 것 같냐 이거죠. 맞습니까?
네.
아, 상대 속도가 계속 얼만데?
브이 제로.
상대 속도가 계속 얼만데? 브이 제로인데 시간을 얼마만 주겠다? 삼분의 일 T초만 주겠다. 그럼 얼마나 따라잡힐까요? 삼분의 일 브이 제로 T만큼 따라잡히겠죠.
네.
근데 지금 원래 얼마였어? 따라잡아야 될 총 거리가?
브이 제로.
브이 제로 T. 그럼 브이 제로 T에서 삼분의 일 브이 제로 T는 따라잡았어. 이제 남은 거리는 얼마야? 삼분의 이 브이 제로 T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사분의 일 브이 제로 T가 아니라 삼분의 이 브이 제로 T다 라고 푸는 거예요. 상대속도 이론을 모르면 그래프를 그려야 되거든요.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알겠어요? 처음부터 상대속도 이론을 알고 상대속도 이론으로 풀었으면 좋겠어. 그래프로 풀이한 것도 있거든요. 학원 카페에 올려져 있습니다. 되게 오래 걸려요. 알겠지? 해볼까요? 아, 안 어울리겠죠? 자, 정리해주세요. 어떻게 했어? 처음 속도를 먼저 표시했지. B는 영, A는 마이너스 브이 제로. 내려가는 걸 플러스로 잡았기 때문에. 그럼 누가 빠른 게 보여? B가 빠른 게 보여. 얼마만큼 빨라? 브이 제로만큼 빨라. 근데 문제에서 T초면 따라잡는데. 그래서 따상식 쓰고 브이 제로만큼 빠른 게 T초면 브이 제로 T를 따라잡아야 된다 해서 P와 Q 사이 거리가 얼마다? 브이 제로 T다 라고 표현했어. 그리고 T초 뒤에, T초 뒤에 B의 속도가 삼 브이 제로가 돼 있다는 걸 알려줌으로써 T초면 삼 브이 제로가 변하는구나. 그래서 B가 영에서 삼 브이 제로 되는 동안 A는 마이너스 브이 제로에서 플러스 이 브이 제로로 삼 브이 제로 변하겠다. 그래서 디귿 풀었습니다. 맞죠? 니은은 A가 최고점에 도달할 때를 생각했지. 마이너스 브이 제로가 영이 돼야겠구나. 그럼 얼마 변해야겠구나? 브이 제로 변해야겠구나. 그럼 T초면 삼 브이 제로 변하니까 브이 제로 변하는 데는 삼분의 일 T초면 되겠다. 해서 A가 최고점에 도달하는 순간의 시간을 삼분의 일 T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나서 상대 속도가 계속 브이 제로인데 삼분의 일 티초 동안이면 삼분의 일 브이 제로 티는 따라잡았을 거다. 그리고 나서 남은 에이비 사이 거리는 얼마인지 물어보니까 원래 있던 거리 차이 브이 제로 티에서 삼분의 일 브이 제로 티만큼 따라잡아서 삼분의 이 브이 제로 티가 남았을 거다라고 해서 니은을 해결, 해결했습니다. 할 수 있겠어요? 이해했습니까? 이게 상대속도 이론이에요. 자, 한 가지 더 해볼게. 십팔 번 문제. 이것도 상대속도 이론으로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선생님 바로 해볼게요. 그림과 같이 그림가와 아, 왜 펜이 안 되냐? 그림과와 같이 마찰이 없는 빗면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 A가 가만히 놓은 밑줄, 가만히에 동그라미하고 속도 얼마? 영. 빗면 어딘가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 A가 점 P를 지나서 점 Q를 속력 V로 통과하는 순간 물체 B를 P에 가만히 놓았다. P와 Q 사이의 거리는 L이고 A가 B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A의 평균 속력이 얼마다? 오분의 사브이다. 그럼 나는 가의 에이비가 운동하여 B가 Q를 지날 때 A가 점 R을 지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큐알 사이 거리를 구해봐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됐어요? 어, 펜이 안 나와. 어, 됐다. A가 점 P를 지날 때 얘들아 속도 얼마야? A가 점 P를 지날 때 속도 얼마예요? 어? 아니 아니 P를 지나서 Q를 V로 통과한대. 그럼 Q에서 V잖아. P에서 얼마였을까?
삼, 오 분 삼
오, 오분의 삼 브이죠. 왜 오분의 삼 브이예요?
평균 속도
오, 평균속도 오분의 사라 나와 있으니까. 맞네 맞네. 그럼 이 가만히는 뭐야? 낚시예요, 낚시. 이 가만히는 쓸 데가 없죠?
네.
가만히를 그냥 동그라미 하고 P에서 영이다 라고 했으면 처음부터 꼬였습니다. 맞죠?
네.
어, 평, A가 피큐 구간에서 평균 속도가 오분의 사 브이이므로 Q에서 V라면 P에서 얼마다? 오분의 삼 브이다 이렇게 했어야 돼. 이해했어요? B는 P에서 속도가 얼마죠? 영이죠. 그럼 Q에서 속도가 얼마일까? 자, 일 번 오분의 이 브이입니다. 왜요? 오분의 삼 브이가 V가 됐잖아요. 그러면 오분의 이 브이만큼 증가했잖아요. 그러면 B도 피큐 구간을 지날 때 오분의 이 브이가 지나, 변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분의 이 브이입니다. 맞아, 틀려? 아니에요? 아니죠. 같은 구간에 내려왔다 해서 같은 속도 변화해야 됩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시간.
그게 잘못된 개념입니다.
같은 빗면을 내려왔으니까 일단 뭐는 똑같아?
균형가속.
가속도는 똑같지. 그지?
네.
그럼 여기서 시간만 똑같으면 속도 변화량이 똑같은 게 맞아요.
네.
맞습니까?
네.
시간만, 이 피큐를 내려오는데 걸린 시간만 A와 B가 똑같다면 A가 오분의 이 브이 변하면 B도 오분의 이 브이 변했다라고 해도 돼. 에이티가 똑같을 테니까. 이해했어요?
네.
이해돼? 근데 시간이 다르지. 봐봐. A는 애초에 여기서부터 얼마였어? 오분의 삼 브이.
삼 브이.
근데 B는 여기서 얼마로 출발해? 영에서 출발해. 시작이 달라. 맞니? 시작이 다르다고. 그럼 얘가 더 빨리 내려오지 않겠어? 처음에 빨랐던 애가 빗면을 더 빨리 내려오겠죠.
네.
그래서 시간이 다르다고요. 그럼 속도 변화량이 다를 수밖에 없다. 그럼 이제 어떻게 푸냐? A도 똑같고 뭐도 똑같아. 사실 P에서 Q까지 내려오는 동안만 따지면 변위 S도 똑같아요. 이해했어요? A도 똑같고 뭐도 똑같다?
S.
S도 똑같다. 뭐가 똑같다? 이에이에스가 똑같다. 이에이에스가 뭐지? 나중 속도 제곱 빼기 처음 속도의 제곱. 좀 어렵게 말해서 속도 제곱의 변화가 똑같다. 이해했습니까?
네.
이해했어요? 이걸로 찾아야 돼. 이걸로. 이걸로. 그럼 B는 A는 오분의 삼 브이에서 V가 됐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속도 제곱을 따지면 이십오분의 구 브이 제곱에서 얼마가 됐다? V제곱이 됐다. 얼마 변했지?
이십오 분의 십육.
그렇지. 이십오분의 십육 브이 제곱. 그러면 B도 어때야 돼? 이십오분의 십육 브이 제곱 변해줘야 돼. 근데 처음에 영이야. 나중 속도는 얼마다? 오분의 사 브이다. 그래야 이십오분의 십육 브이 제곱 변한 거잖아. 네. 이해했어요?
네.
됐습니까? 정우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B의 평균 속도는 얼마인 거야? B의 평균 속도?
오분의 이 브이.
그렇지. B는 여기를 오분의 이 브이로 지나는구나. A는 얼마로 지나는데? 오분의 사 브이로 지났는데.
사 브이.
됐어요? 그럼 A가, A가 P에서 Q까지 내려오는데 걸린 시간을 T라 하자. T, T, T.
네.
왜냐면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전체적인 개요를 보면 B는 정지해 있고 A는 속도 얼마야? V야. 누가 빨라?
A가
앞에 있는 애가 빨라버리지? 그럼 가까워져, 멀어져?
멀어져요.
멀어지는 거야. 뭘 써? 따상시가 아니고 멀상시를 쓸 거야, 멀상시.
멀.
근데 상대속도가 얼마야? 지금 V야. 지금 멀어진 거리를 구해내야 돼. 거리를 구해내야 되니까. 알겠지?
네.
근데 상대속도는 V야. 뭐만 찾으면 돼?
시간 찾아요.
시간만 찾으면 돼. 시간만. 근데 시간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재지? 사실 시간을 정해줘야 되거든. 왜냐면 따상시는 따라잡히면 끝이야. 그치? 근데 멀상시는 한없이 멀어질 수 있어. 그래서 시간을 문제에서 정해줘야 돼.
네.
정해줬어요. 언제까지 재래? B가 어디를 지날 때까지?
Q를
Q를 지날 때까지 시간을 재래. 그 시간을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돼요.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럼 뭘, 뭘 구할 수 있는 거야? 멀어진 거리를 구할 수 있는 거지. 개요 알겠어? 해보자. 자, A가 P에서 Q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T라 정할게. 그럼 평균 속도 얼마로? 오분의 사 브이로 L을 내려오는데 평균 속도 얼마로? 오분의 사브이로 티초 동안 내려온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맞습니까?
네.
이해했어요?
네.
그럼 B가 내려오는데 걸린 시간은 B는 평균 속도 얼마니까?
오분의 이 브이.
오분의 이브이니까 얼마나 걸려?
이 티.
그렇지. 이티 걸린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시간, 이 시간은 얼마다? 이티다. 됐습니까? 그럼 멀어진 거리는 얼마야? 이브이티. 멀어진 거리 얼마라고? 이브이티. 근데 이건 우리가 정한 거잖아. 뭐로 고쳐놔야 돼? 문자 L로 고쳐놔야죠.
네.
오분의 사브이티가 L이래. 이브이티는 얼마야? 몇 배야? 오분의 사에 몇 배 해야 이브이티야?
이분의 오 브이.
이분의 오 배. 맞니?
네.
그럼 이브이티는 몇 L이야? 이분의 오 엘. 맞습니까?
네.
그럼 답은 일 번이겠죠? <laughs> 일 번일까요? 답은 일 번이 아닙니다. 우린 지금 뭘 구한 거지? 멀어진 거리를 구한 거죠.
네.
앞으로 멀어질 거리가 얼마다? 이분의 오 엘이다. 근데 원래 있던 거리도 있지 않아?
네.
원래 있던 거리가 얼마야? 원래 있던 A와 B 사이에 원래 있던 거리 L이잖아, L.
L. 네.
근데 앞으로 이분의 오 엘 더 멀어져. 그리고 나서 둘 사이의 거리를 재는 거죠. 큐알은. 답은 이분의 오 엘 더해서 L 플러스 이분의 오 엘에서 이분의 칠 엘이 답입니다. 되게, 되게 퀄리티 높죠, 그쵸? 알겠어요? 이해는 됩니까, 여러분? 예비고이 여러분, 이런 문제를 푸는 거예요. 앞으로. 이해했죠? 지금은 익숙하지 않아서 되게 느립니다. 그쵸? 천천히 해야 되고 하다 보면 엄청 빨라지니까 잘 정리해보세요.